칠구 정지.
와, 죽는다.
아이고, 사람 죽는다.
아이고, 물 마시다가 목에 물에 걸렸어.
아,
뭔가 센치방에 들어갔어. 그 사람은 죽었을 거야 아마. <clears throat> 당연히 털렸겠죠 여기.
네, 털린 것 같은데요.
오, 과학자 카드 하나 있다.
오에.
나이스. 너무 맛있고.
과학자가 딱 필요한 것만 생겼나 보네. 아니면 카드가 5개 나와가지고 2개 챙긴 거일 수도 있어요. 아니야, 4개 나왔어 카드. 아, 나갔어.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거.
그럼 나가요, 나가, 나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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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여기 나가는 게 나가는 여기.
그러네.
왼쪽에 왼쪽 A8 ALB ALB.
가자.
쭉 가면 BLB고.
왼쪽, 왼쪽, 왼쪽.
드러나자 이거. 죽어도
문 열어 줘요.
나 단문 싫어.
알았다. 가자, 가자, 가자.
팔배방 가자, 팔배방.
보자, 안 돼?
가지 말라 했는데. 아이, 반대편에 갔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빨리 왼쪽으로 달리면 돼. 빨리 왼쪽으로 달리면 돼.
아야, 가.
지나간 거 같은데 이거.
오른쪽으로 가지 마요. 어, 게이트 탈출, 탈출.
아, 여기 그 카드 있어, 카드 있어. 먹고 나면 돼.
내가 먹고 올게.
그 저기 카드 먹고 올려. 색방에서 나가요. 가면 나오네. 여유 줘야 될 것 같아. 뒤에 재수. 아니, 근데 여유 줘야 돼. 뒤에 아니 그 저 뭐냐 저기 B에 저기 애들 많은데 저기 여줘야 돼.
Hello.
가대. 와봐 와봐. 에이, 핵방에서 애들 탈출 카드 먹고 올 거다. 이거 여줘야 돼. 아, 땅콩이. 어, 잠깐만 씨, 도망가야겠다 이거 씨. 야, 댕댕이까지 온다. 야, 니에 아무나 문 닫아. 문 닫으라고. 문 안 닫으면 죽어이다. 문 닫아. 문 닫으라고 아무나. 야, 그래서 그거 답은 빨간 방에 숨는 거다. 그거 말고 방법이 없다. 가옥장 여기 숨자. 여기 숨어. 아니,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위험해 위험해. 여기 아니야. 게이트 위험해. 여기 뒤에 있어.
아, 게이트 붙어있다.
야야야야, 양각이야 이씨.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야, 이거. 아, 헤이 들켰네 이거. 와! 어, 봤어! 봤다고! 봤다고! 어차피 죽어! 죽여, 그냥 죽여. 어차피 봤어. 봤다고! 죽여! 죽여! 아! 아! 아!